문이 닫혀있어. 대박.
아니,
많이 샀당. 정리를 하자. 정리를 해. 낮에 와야 돼.
사람이 없네.
응.
오픈런이네, 오픈런. Go straight. 찐.
문이 닫혀있어. 대박.
아니, 무슨 사람들이.
많이 샀당.
많이 샀당.
사람 진짜 많아, 그지?
응, 사람 진짜 많아.
어? 쇼핑하는 것도 진이 빠진다, 야. 돈 쓰는 거 너무 힘든 일이야.
음식 눈앞에 두고 그런 얘기하는 거야?
맛있겠다.
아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정리를 하자. 정리를 해. 이거 무서워. 아유, 너무 아프다. 아유, 이거 아픈데? 아, 네, 다 했어, 다 했어.
아,
레벨업이 되긴 된다.
어머, 다 뜯겼어.
나 레벨업이 없어.
으아.
아, 마법사 오늘 쿨이 없어? 아, 그치, 거기는. 음. 나도 마법사 쿨 없어. 있어, 그거 쿨 음식이 식어버리더라. 프라이드 치킨 크림.
먹어봐, 먹을만해. 약간 이 나갈 것 같아.
이게 몇 덩이를 나눌까?
깊기 때문에 6등분 해도 돼.
어. 요 정도로 찌개 넣어 먹거나, 그지?
응, 응, 응.
아주 고기 공장 같고 좋아.
참.
제가 혼자 할 수 있는데요?
뜯어보세요.
두 덩이씩 하는 건가?
아주 맛있군요. 다진마늘에 거의. 아주 엉망진창.
먹읍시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생긴 건 이래도.